안녕하세요. 원차박입니다. 이번 에이아이 영상은 춘천 남이섬에 대하여 알아봅니다. 주요 시설로는 노래박물관, 그림책 놀이터, 미즈센터, 투게더파크, 유니세프 라운지 등의 문화시설과 자전거 나눔 열차 스토리 투어버스 등의 유기시설이 갖춰져 있고 다양한 메뉴를 즐길 수 있는 식음시설, 다양한 테마로 꾸며진 객실과 강변의 독립적인 공간을 가진 별관으로 이루어진 숙박시설 호텔 정관루가 있다. 강원도 춘천에 속해 있으나 남이섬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경기도 가평에 위치한 남이섬 선착장으로 방문해야 한다. 남이섬은 드라마 겨울연가를 안다면 한 번쯤 들어봤을 이름의 섬일 것이다. 겨울연가의 촬영지로 명성을 크게 얻기 시작한 섬이지만 현재는 섬 자체의 아름다움과 다양한 즐길거리 그리고 볼거리로 인해 한국인이 사랑하는 여행지 중 한 곳이 된 장소이다. 콘서트부터 다양한 문화 행사와 전시 등으로 늘 즐거운 남이섬에서 설레는 추억을 남겨볼 것을 추천한다. 영상 좋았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